안녕하세요. 이 세상 최저가를 찾아드리는 우주핫딜입니다. 오늘은 모든 사람들의 로망이죠. 삼성 QLED 네오 85인치 TV 최저가 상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좋은 가격으로 소개시켜드릴 기회가 찾아왔네요. 삼성 TV 좋은 거 누가 모르나요? 급하니까 스펙 설명은 뒷부분에 하고 바로 가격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기존 정상 가격 무려 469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와우 전용 즉시 할인 46만 4,310원, 카드 즉시 할인 무려 46만 9천원 진행 중입니다. 지금 할인폼이 아주 미쳤습니다. 그래서 얼마냐고요? 469만원짜리 네오 QLED 85인치 TV를 무려 375만 6,690원에 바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남들보다 무려 94만원이나 아낄 수 있는 정보, 이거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구독 안 누를 수가 없겠죠? 해당 제품은 당연히 삼성 본사에서 직접 배송해드리고요. 배송비, 설치비, 사다리차 비용까지 모두 무상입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당장 확인하고 싶으실 텐데요. 우선 이런 특가는 자주 하는 게 아니고 재고가 많지 않기 때문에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눈치가 빠른 분들은 이미 구매 링크로 들어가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혹시나 할인 혜택이 종료되었다 해도 절대 실망하시지 마세요. 제가 또 할인 정보를 가져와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화질에 대해 이야기를 드리자면 이 제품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삼성 퀀텀 미니 LED가 적용된 이 제품의 화질은 한마디로 끝내줍니다. 이보다 더 좋은 제품이 있다면 아마 사람의 눈이 구별 못할 정도의 화질일 거예요. 아마 집에 놀러오는 사람마다 TV 볼맛 나겠다며 부러워할걸요? 일반 LED의 40분의 1 수준의 모래알처럼 작은 퀀텀 미니 LED로 화면을 보다 더 촘촘하게 가득 채워주기 때문에 대형 화면에서도 선명하고 편안한 시청 경험을 제공해줍니다. 또한 해상도는 4K를 지원하여 유튜브, 넷플릭스 등을 4K 화질로 즐길 수 있고요. Upscaling 기능 덕분에 예전에 방영되었던 FHD급 화질의 영상도 4K 화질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화질 못지않게 사운드도 아주 중요하잖아요. 돌비 애트모스로 완성한 네오 퀀텀 사운드도 아주 예술인데요. 진짜로 영화관에 온 것 같은 시네마틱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집 공간을 가득 메워주는 다차원 사운드가 영화 또는 게임 속 생생한 현장감을 그대로 전해줍니다. 실제로 상품평만 살펴보더라도 사운드에 대한 극찬이 엄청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뿐만이 아닌데요. 화면 속 동작에 따라 움직이는 OTS, 즉 무빙 사운드를 통해 화면 속 움직임에 따라 사운드를 매칭해주기 때문에 더욱 몰입감 있는 사운드로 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삼성의 기술력은 그저 대단하다고밖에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AI Comfort 최적화 모드라고 들어보셨나요? 낮에는 햇빛이 많이 들어오고 밤에는 어둡잖아요. AI Comfort 최적화 모드는 일출과 일몰 시간 및 조명 조건을 자동으로 인식해서 시청에 적합한 화면을 제공해줍니다. 특히 밤에는 밝기와 색상이 낮아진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눈에 피로 없이 편하게 시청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남성분들이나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기능도 탑재되었는데요. 바로 삼성 게이밍 허브입니다. 22년 모델 이후부터 탑재되는 이 기능은요, 별도의 다운로드나 콘솔 게임기 없이도 엑스박스와 같은 게임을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4K 네오 QLED로 게임을 하면 얼마나 좋게요. AMD FreeSync Premium Pro 기술로 화면의 밀림 끊김 현상 걱정 없이 HDR 화면을 그대로 유지하며 부드럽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real 4K 120Hz라는 높은 주사율은 빠른 화면 반응 속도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화면 전환이 빠른 FPS나 레이싱 게임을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콘솔 게임기 사달라고 아이들이나 남편분들이 많이 졸랐을 텐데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주부님들이 계시다면 이참에 TV 바꾸면서 생색 한번 내주세요. 아이들과 남편이 참 좋아할 거예요. 해당 제품은 삼성 직배송 제품으로 주문하고 다음날 바로 방문 설치를 해주는데요. 방문 설치 유무도 엄청 중요한 거 아시죠? 판매 가격에는 삼성 직배송 방문 설치도 포함되어 있으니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벽걸이용 설치의 경우 벽에 구멍을 뚫을 때 먼지가 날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삼성 직배송답게 청소기로 빨아들이면서 노하우 있게 해주기 때문에 먼지가 하나도 안 날리고 깔끔하게 도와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